부모님 생신에 준비한 건 편지 한 장과 작은 케이크뿐이었는데 그게 최고의 선물이 되었어요. 안녕하세요. 사십이 세 이수진입니다. 지난달 아버지 칠순 생신이었는데요. 솔직히 말하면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어서 큰 선물을 준비하지 못했어요. 백화점에 가서 이것저것 보니까 부모님께 드릴 만한 건 다 너무 비싸더라고요. 이런 걸로 뭘 드리지? 고민하다가 집으로 돌아왔죠. 그러다 문득 정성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밤늦게까지 편지를 썼어요. 그동안 말로 표현하지 못했던 고마운 마음들을. 아버지 덕분에 제가 이렇게 잘 자랐어요. 항상 건강하세요. 같은 진짜 하고 싶었던 말들을요. 편지지도 예쁜 걸로 골라서 한자 한자 정성스럽게 썼어요. 손글씨라 좀 삐뚤빼뚤했지만요. 그리고 동네 작은 케이크 가게에서 가장 저렴한 케이크 하나를 샀어요. Happy birthday 문구도 넣어달라고 하고요. 생신 당일 다른 형제들은 비싼 선물들을 가져왔어요. 저는 좀 부끄러웠지만 아버지, 제가 쓴 편지예요 하면서 내밀었죠. 아버지가 편지를 읽으시는데 처음엔 뭐지? 하시더니 읽으면서 점점 표정이 달라지시더라고요. 수진아 하시면서 눈시울이 붉어지시는 거예요. 그러더니 이게 가장 좋은 선물이다 하시면서 편지를 꼭 안고 계시더라고요. 어머니도 아이고 우리 딸이 이런 마음을 하시면서 같이 우셨어요. 그날 아버지가 수진아, 돈으로 살 수 없는 게 진짜 선물이야 라고 말씀하신 게 지금도 생생해요. 나중에 들어보니 아버지가 그 편지를 지갑에 넣고 다니신다고 하더라고요. 친구들한테 자랑도 하시고요. 정말 큰 깨달음이었어요. 부모님이 원하시는 건 비싼 선물이 아니라 자식의 진심 어린 마음이었구나. 그 이후로는 명절이나 생신 때마다 손편지를 꼭 쓰고 있어요. 부모님도 그걸 가장 기대하세요. 여러분도 부모님께 드린 잊지 못할 선물이 있으시죠? 때로는 가장 작은 것이 가장 큰 감동을 주는 것 같아요. 댓글로 나눠주세요.